정축생이십니다. 1997년생들이시죠. 29세가 됩니다. 이분들은 아홉순이 아홉순이 그렇다 하더라도 그래도 저는 이번 달도 그렇고 올해 자체가 나쁘지 않다고 보니까 자기가 하시는 일에서 그냥 열심히 달리는 수밖에 없다고 저는 봅니다. 자, 3월달입니다. 하늘에서 기름진 이슬이 내려오는 형국이에요. 땅에서는 달달한 샘이 또 나오는 그런 형국이에요. 좋죠. 오곡이 풍성한 가운데서 의식도 넉넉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달에는 귀인이 항상 나를 도웁니다. 별다른 어려움 없이 경영하는 일도 순조롭게 풀려가고 회사에서 하시는 일도 술술 풀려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항상 나를 도와주시는 분들한테 감사함과 그런 고마움을 꼭 전하셔야 됩니다. 뭐 말로서 전할 수도 있지만 이럴 때는 머리를 조금만 숙이시면은 오히려 더 돋보이죠. 도와주는 거 생각 안 하고 내가 낸데 이렇게 했다가는 오히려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항상 귀인들한테 항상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같이 밥이라도 드시든지 최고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은 밥정이 최고이기 때문에 밥이라도 같이 드시면서 그 고마움을 꼭 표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